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티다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제 지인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제가 이벤트를 준비하는 걸 정말 못해요. 아무튼 이번 준비를 하면서 내가 이거를 왜 저질렀나 싶기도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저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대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힘을 좀 내서 열심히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직도 좀 부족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욕심은 너무 많은데 욕심 너무 부려서 과해지기보단 적당할 때 끊고 딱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 메인은 제 레슨을 해드리는 거죠. 지금 차 뒤에 보면 지금 옆좌석도 그렇고요. 뒷좌석이랑 트렁크까지 전부 다 짐이에요. 지금 별로 준비한 게 없는데 부피만 큰 것들이 많아서 그런가 전부 다 이제 나눠드리고 아주 무거운 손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의 오늘 목적입니다. 지금 도착해서 이제 짐 풀 거고요. 오늘 도와주러 와주신 제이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인도네시아의 연예인 로사님 도와주러 오셨어요. <laughs>
드디어 오늘 디데이입니다. 소감이 어떠시죠?
떨립니다. <laughs> 자, 카트에서 매트랑 이거 밸런스 보드를 협찬을 해주셨어요. 지금 요거 쫙 다 깔고. 포스터예요? 이거를 <laughs> 10장을 보내주셨는데
완전히 이렇게 붙여놔야겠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진짜.
생각보다 색깔이 잘 나와서 제가 막 이런 거 조잡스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주 심플하게 딱 이름만 딱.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거 구성이 괜찮더라고요.
성소품도 있어.
폼프 필라테스에서 이렇게 포스터를 <laughs> 제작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느 정도 조금 준비가 된 듯한 모양? 이따가 쿠키 박스 올 건데 여기 음식물 못 먹는 걸 내가 어제 알아가지고 밤에 못 먹는데. 오, 쿠키 박스 도착. 감사합니다.
이것도 폼보에서 보내준 거예요?
네, 폼보에서 보내주셨어요.
와, 대박. 우와.
귀염귀염.
우리 반응 뭐.
<laughs>
뭐라고요?
너무 이쁘게 잘 쓰네.
아티다에게.
우리 쌤이 3만 구독자가 됐다니 뭐 내 마음이 막 몽글몽글하구만.
얼마 전에 저희가 같이 술을 먹었는데 하고 아, 그 술 아니에요?
그거는 술이 아니었잖아요. 네.
다음날 죽을 뻔하셨다면서요? <laughs> 한잔 하면서 이제 조근조근 네, 꽤 오랫동안 얘기를 했어요.
몇 년을 전에?
모르겠다니까? 둘 다 잘 몰라. 둘 다
아무튼 제 20대 후반부터 같이 한 쌤이니까.
30 초반인 줄 아시니까 다들 얼마 안 된 줄 알아요.
아니에요.
나이가 꽤 있으십니다.
우리 40대까지 함께해요.
<laughs> 근데 그때 얘기하면서 처음에 이제 유튜브 알려달라고 했었을 때 이렇게까지 될 줄 알았냐면서.
나는 쌤이 한다고 할 때는 정말 아, 이 쌤은 뭐든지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알려준다 했었어.
그래.
그때를 시작으로. 그래서 어느덧 3만이 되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쌤 당황했음. 이렇게 또 선물도 주시고 그쵸?
음료 하나 받으시고요. 오늘 제가 원래 제 마음 같아서는 야외에서 이쁜 공간에서 루프탑 이런 데서 하고 싶었는데 그런 시기가 아니어서 매트하고 balance board라고 하는 이 도구를 콰트 혹시 아세요? 그쪽에서 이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쿠키박스하고 포스터 이런 거를 퐁무 필라테스 아시죠? 제 기구 쓰는 거 그쪽에서 이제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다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행이네요.
자, 자격증 딴 지 1년 조금 안 된 강사입니다. 재활 쪽 필라테스 자격증으로 회원님을 티칭하고 있는데 물리치료과를 나오지도 않았고 자격증 딸 때 해부학을 처음 접하기도 했어서 지식적으로 부족한 게 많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물리치료과이신 분 계세요? 계세요? 오!
15년.
와, 그냥 일반인인데 강사가 되는 경우와 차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거의 없다고 봐요.
왜요?
사실 여기 와서 기초적인 해부학이랑 그걸 하잖아요.
네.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 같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오히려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강사님들이.
스포츠계 반성하면서 듣고 있어요.
네. <laughs> 실제로 강사 활동을 했을 때 저 사람은 물리치료사니까 무조건 나보다 더 잘할 거야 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고, 그래서 내가 물리치료사가 아니니까 나는 계속 뭔가 한계에 부딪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냥 너무 거기에 기만 안 죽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수업 전이나 휴일에 뭐 하시나요?
제가 시퀀스를 전날 짜고 자거든요. 밤에 다 짜고 자기 때문에 수업 전에는 시퀀스 짠 거 보면서 이제 하고 합니다.
3만 구독자 너무 축하드리고 실제로 이런 이벤트를 준비하시면서 느꼈던 기분과 어제 잠은 잘 주무셨나요?
잠 너무 잘 잤고요. 생각보다 제가 이제 간이 많이 커졌나 봐요. 제가 회원님들 앞에서 아무 말도 못했던 성격이었기 때문에 좀 제가 인스타에 항상 이제 MFJ라고 했었는데 J 아니더라고요. 저는 P더라고요. 일할 때만 J고 일상생활 완전 P예요. 그래서 그런 걸 못하는 성격인데 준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아, 대단하다. 나도 뭔가 했다. 지금 이런 걸 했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laughs>
실패 강사가 경쟁력 있게 필드에서 살아남는 법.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아까 그 계셨던 한 분 가신 분 계시잖아요. 이제 3만 이벤트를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다. 어떡하냐. 떨린다. 얘기를 하니까 쌤, 그날 처음에 쌤이 저한테 유튜브 어떻게 찍는 건지 알려달라고 말했을 때 쌤이 이렇게까지 될 줄 알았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헉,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훨씬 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면서 또 했던 얘기가 그거였어요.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본인이 잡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하고 싶으시면은 절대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도 알아봐 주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시고 본인이 먼저 손들고 쫓아다니시고 하셔야지, 그래야 기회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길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첫 유튜브를 업로드한 날짜가 언제일까요?
9월.
네, 18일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제가 업로드한 총 영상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111.
113? 맞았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거는 바로 손 드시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아티다 이름의 뜻은?
두드려주세요.
<laughs> 안 돼요.
아낌없이 티칭 알려주는 다이쌤.
네, 티칭하는 다이는 맞아요. 뭐를 티칭하는 다이일까요? Anatomy! 아, 좀 먼저 드셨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폴라로이드 사진을 두 장씩 찍을 거예요. 1대1 룩으로 해서 저 하나, 여러분들 하나.
우와.
단체 사진까지 이렇게.
제가 지방에서 왔거든요.
저 포즈 같이 제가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어떤 걸까요?
이거 하고 쌤이 이거 해주시면 네, 제가 네, 이렇게.
네. 이거 이렇게요? 이렇게? 아, 오케이.
그게 하트 반쪽만 있는 거 맞아요?
네, 그러니까 같이 하트 하려고 한 건데
아.
아, 그런 느낌으로.
따로
아, 그런 느낌으로. 아유, 내가 눈치 없이 나 혼자 이렇게 한 느낌으로. 아, 네. 좋아요.
유행하는.
아, 유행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아티다 필라테스라고 제가 적었어요. 제작을 했어요. 괜찮으세요?
예뻐요.
그래서 일하실 때 선물로 우리 많이 필요하니까 다음에 또 봬요. 네. 원주에서 하면 돼요. 네. 그래서 다음에 또 봬요. 네. 감사해요. 재밌었어요. 진짜요? 다행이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응원 많이 해주시는 거 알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진짜요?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또 받고 싶어요.
진짜요? 네. 댓글 계속 달아주신 것도 봤어요.
계속 다를 거예요.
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네.
다행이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끝났다, 끝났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쌤 덕분에 진짜. 없었으면 나 혼자 절대 못해. 지금 2시 좀 넘었고 딱 예상한 시간 맞춰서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하고 우리 도와주신 제이쌤 밥 사드리고 그리고 귀가할 것 같아요. 오늘 와주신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아티다 파이팅! 이거 영상 찍으려는데 까먹었다. 일단 청소하고 올게요. 저희 찹쌀탕수육 작은 거 하나랑 고추 짬뽕 하나랑 짜장 하나.
아버지가
잘라드릴까요?
네?
잘라드릴까요?
네.
지금
이거 하나 안 자른 것 같아요. 찾았다.
<laughs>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더 먹는 거야. 이렇게 앉아 있어봐요.
저 탕수육은 찹쌀탕수육이에요. 맛있겠다. 아, 나는 이렇게 와주시는 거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멀리서 오신 분도 있잖아요.
그니까요. 전 진짜 제가 성향이 덕질하거나 이런 스타일. 아, 나 루피 덕질하지. <laughs> 나 루피는 덕질하지.
맞아, 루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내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맛있는데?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욕심이 많잖아요. 이것저것 해봤지 저것도 쓰고 뒤집어 쓰고 막 이러니까 뒤집어 쓴 참 척하고 우리 사람 지나가 너무 거야.
왜 설명도.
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오늘 잘 마무리했고요. 아까 제 영상을 찍은 줄 알았는데 안 찍혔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선물을 또 사갖고 와주셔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제가 드려야 되는데 <laughs> 꼭 감사해요. 한 분이 편지를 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 걱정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인생 처음 이벤트 준비라고 할까요? 걱정 많이 했는데 주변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요. 아직도 사실 나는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늘도 들었던 얘기가 선생님처럼 될 거예요. 뭐 선생님을 보고 많이 영향을 받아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지금까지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었구나라는 걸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 제가 정말 긴 시간이라면 긴 시간이지만 제가 열심히 유튜브를 업로드하지 못한 거 치고는 그래도 이런 3만이라는 구독자를 달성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뜻깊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 무언가를 하겠죠. 실버 버튼을 <laughs> 받을 날은 정말 멀고도 멀겠지만 실버 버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소수라도 저로 인해서 영향을 받으시고 힘내실 분들이 계시다면 천천히라도 열심히 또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당첨되지 못했더라도 저번에 이제 이벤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모든 분들을 다 모시고 싶은 게 저의 마음이었는데 아쉽게도 10분만 만나뵙게 됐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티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